부산 지역 혈액 보유량이 적정치를 밑돌고 있는 가운데 모처럼 단체 헌혈이 이루어졌습니다. 3월에 이어 두 번째 헌혈 릴레이인데 부산시는 하반기에 두 차례 더 이런 자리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박철우 기자입니다.
오늘 하루 헌혈의 집으로 변신한 부산시청 1층 대회의실. 간이 침대 위에는 헌혈을 위해 소매를 걷어붙인 사람들이 줄을 잇습니다. 주사바늘이 따끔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자신의 배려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걸 알기에 참을만 합니다.
그러니까 제 몸 체크도 되고 그 이제 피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도움도 되는 것 같아서 네, 좋은 것 같아요.
생명나눔 헌혈 릴레이에 동참한 이들은 부산시 공무원과 부산혈액원 자원봉사자들. 지난해 3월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 헌혈 릴레이입니다.
헌혈자가 자꾸 주는데 앞으로 일반시민들 중장년층에 헌혈을 좀더 많이 권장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부산의 적정 혈액 보유량은 5일분을 밑돌고 있습니다. 특히 O형은 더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여기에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헌혈자 수도 5천여 명 정도 줄어들어 헌혈에 대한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위급한 생명을 살리는 헌혈, 이웃을 위한 소중한 나눔의 실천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철우입니다.